돌로미테 라이딩 6일차 일정은 스타바 에리카 호텔에서 출발해서 오베레겐을 경유하고 컴페치 피콜로 호텔까지 약 70km의 거리를 라이딩하게 된다. 오늘 오전에는 울창한 숲속 라이딩을 하고 오후에는 도로를 따라서 풍광을 즐기면서 라이딩을 하게 된다. 오늘은 과연 어떤 새로운 풍경을 만날까 기대 속에 돌로미테 라이딩 6일차 일정이 시작되었다. 이날은 오전 8시 30분에 출발하기로 했는데 출발 전 자전거 펑크가 발견되어서 조금 지연되었다. 라이딩 출발은 약간 오르막이 있는 도로를 따라서 시작했지만 모두들 씩씩하게 출발을 한다. 오늘 라이딩은 차선이 그려져 있지 않은 지방도로를 따라서 꾸준히 고도를 높이고 있었다. 이곳은 자동차들이 거의 다니지 않는 지방도로이기 때문에 라이딩하기는 마음이 편하다. 좌우로 늘씬하게 솟아오른 삼나무 숲의 울창한 풍경을 구경하면서 페달링은 계속된다. 에리카 호텔에서 출발해서 팜피고 리프트가 있는 곳까지 uphill로 꼬박 1시간이 걸렸다. 조금 전 지독한 매연을 풍기면서 지원 차량이 앞서가더니 동키대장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다. 이곳에서 리프트를 타고 점프를 한다고 하니 힘든 uphill을 덜 해도 되고 새로운 분위기도 체험하게 된다. 모두들 자전거를 둘러매고 리프트 승강장 가파른 계단을 힘겹게 올라간다. 그리고 입구에서 티켓을 넣으면 차단기가 돌아갈 때 얼른 통과해야 하는데 자전거 때문에 쉽지 않다. 그런데 한 대원의 자전거가 차단기에 걸리는 바람에 한참 동안 빼느라고 수선을 떨기도 했다. 리프트에는 자전거를 한 대밖에 못 실는다. 자전거 두 대를 연속으로 싣고 나면 두 사람이 다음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게 된다. 리프트의 속도가 빨라서 자전거를 싣기 위해서 관리인은 제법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다. 그리고 다음번 리프트에 두 명이 타라고 손짓을 한다. 그래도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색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사진을 찍으면서 올라갔다. 승강장 도착 전에 동키대장이 밑에서 사진을 찍고 있었기에 손을 흔들어 줬는데 내 사진은 삭제했는지 안 보인다. 승강장에 도착한 대원들이 모두 올 때까지 또 사진 찍기 놀이에 무척이나 바쁘다. 이제 라이딩은 승강장 아래쪽에 보이는 포장로에 진입해서 하늘을 바라보며 달리게 된다. 그런데 이곳에 내려서니 찬바람이 얼마나 강하게 부는지 장난이 아니었다. 갑자기 온몸이 떨려서 모두들 급하게 두꺼운 바람막이를 꺼내 입고 라이딩을 출발한다.
잠시 후 노란 야생화가 만발한 넓은 꽃밭을 만나니 사진을 찍고 가자고 했다. 꽃밭에 들어서자 모두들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뛰고 날고 춤추고 뒹굴고 난리가 났다. 여기 난리법석에 비하면 6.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다. 나이 먹으나 젊으나 노는 방법은 같은가 보다. 한참 동안 꽃밭에서 뒹굴면서 잘 놀고 나서 라이딩을 시작했지만 이제부터는 uphill 구간이다. 더구나 노면에 파쇄석이 깔려 있어서 라이딩하기 조건이 편하지 못한 구간이 나온다. 대부분 대원들은 끌바를 하면서 끌바도 기술이라고 합리적인 표현을 한다. 자그마한 산등성이에서 또 사진 찍기 놀이를 하다가 출발하려고 보니 노면을 온통 잘라 놓았다. 이 정도쯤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내려오는데 앞서가던 대원 한 분이 파놓은 턱에 걸려서 옆으로 굴러떨어진다. 그래도 다행히 풀밭이라서 다치지 않고 가벼운 찰과상 정도라서 문제없이 진행되었다. 노면에 파쇄석이 깔린 산길은 계속되고 조금 평지가 나오면 타지만 조건이 계속 바뀐다. 이렇게 끌바를 하다가 조금 타다가를 반복하면서 이어지는 숲길로 들어간다. 이곳에서는 또 자그마한 산등성이를 올라가야 하니까 모두들 끌바가 시작되었다. 작은 산등성이를 올라서자 이번에는 가파른 경사로 다운힐 구간이 나온다. 물론 풀샥의 자존심은 무조건 들이대지만 모두들 끌바로 내려오다가 경사도가 웬만해지면 승차를 한다. 이렇게 내려오다가 해발 2096m 오베레겐 리프트 승강장 주변의 급커브 구간에서 낙차사고가 발생했다. 리프트 승강장 주변부터는 경사도가 그리 심하진 않지만 파쇄석 때문에 많이 미끄러웠다. 한번 사고를 목격하더니 모두들 겁먹고 대부분 끌바로 조심스럽게 내려가고 있었다. 그러다 보니 하산하는데 다운 구간에서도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다. 다운힐에서 조금 앞서가던 빅토르님은 대원들이 내려오지 않으니까 중간 지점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나 낙차 소식을 듣더니만은 조치를 하려고 다시 uphill을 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인다. 정말 임도 라이딩을 하면서 파쇄석 구간은 잠시도 방심할 수 없으니 조심하는 게 최선이다. 이렇게 한동안 임도 파쇄석 구간을 다운힐 하면서 끌바를 하다 보니 시간이 많이 지체된다. 그러다가 중간중간 이렇게 자동차를 통제하는 차단기를 만나면 자전거를 들어서 넘겨야 한다. 그리고 중간에 이런 차단기가 있기 때문에 모두들 한자리에 모일 수 있는 체크포인트가 되기도 한다.
이제부터는 울창한 숲속의 작은 싱글길을 따라서 빠져나가다가 임도를 만나면서 다운힐이 계속된다. 임도 구간은 경사도가 가파르다 평탄하다 수시로 라이딩 조건이 바뀌게 된다. 그러다 보니 스킬이 부족한 대원들은 끌바가 많아서 내려올 때까지 한참을 기다려야 했다. 야생화 꽃밭에서 난리법석을 하고 출발한 지 3시간 만에 드디어 숲속 임도를 벗어날 수 있었다. 숲속길 마지막 구간은 미끈하게 자라는 울창한 삼나무 숲길이 정말 인상적이었다. 그리고 잠시 후면 삼나무 숲속에서 오아시스 같은 게르자 호수를 만나면서 임도 라인이 끝이 났다. 이제부터는 숲속을 벗어나서 자동차들이 가끔 다니는 도로에 진입하게 되었다. 도로 입구에는 동키 대장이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서 한참 더 가면 식사 장소라고 독려를 한다. 그런데 도로에 들어서니 uphill같이 보이는데 uphill이 아니고 내리막길처럼 보이는데 내리막길이 아닌 착시 현상을 일으키는 도로를 한참 달렸다. 이렇게 도로를 따라서 약 30분을 달리다 보니 도로변에 지원 차량이 보이면서 이 집으로 들어가라고 유도한다. 오늘은 숲속 라이딩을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지체되어 점심시간도 많이 지연되었다. 그러나 잠시 후 나오는 메뉴는 아주 푸짐한 스테이크가 나왔는데 티본 스테이크라고 한다. 처음에는 몇 조각 나오는 줄 몰라서 모두들 칼질하기 바빴는데 계속해서 나오니 취식 속도가 떨어진다. 점심시간이 늦어서 배도 고팠지만 정말 최고의 맛인데 안주거리가 있으니 소주가 생각났다. 아무튼 내 생에 이렇게 푸짐하게 스테이크를 맛있게 먹어본 것은 바로 이날이 처음이었다. 점심 식사를 배불리 먹고 물을 충분히 보충하고 나서 이제는 또 오후 일정이 시작되었다. 거의 평탄한 도로를 따라서 한참 동안 달리다 보니 자그마한 산등성이가 나온다. 이곳에서는 드넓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주택들이 보이는 마을을 내려다보면서 신나게 다운힐을 한다. 이제부터는 계속해서 이어지는 도로를 따라서 고도를 낮추면서 자꾸 내려가고 있었다. 그러나 마냥 내려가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니다. 또 바닥에서부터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하기 때문이다. 잠시 후 언덕 위에 주택들이 빼곡하게 들어찬 마을이 보이는 삼거리 지점에서 우회전 후에 라이딩은 계속된다.
오후 일정이 시작되고 우리 팀의 라이딩은 도로를 따라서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 도로변 좌우로 펼쳐진 웅장한 산이며 멀리 보이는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유럽풍 건축물들을 감상한다. 이렇게 2시간 가까이 라이딩을 하고 나서 작은 마을 입구에서 휴식을 하기로 했다. 앞산에 웅장한 두 개의 암봉이 우뚝 솟아 보이는 마을의 입구에서 잠시 휴식을 하면서 모두들 사진 찍기 바쁘다. 자전거를 기대놓은 큰 암반에는 울타리가 둘러쳐지고 출입금지 표시가 되어 있었다. 이 마을에서 신성시하는 바위인지는 모르지만 안내판에 뭐라고 써있는데 까막눈이라서 읽을 수가 없었다. 마을 입구에서 한참 동안 휴식을 취하고 시작한 라이딩은 마을 가운데를 통과해서 작은 도로로 올라간다. 이제는 은근히 고도를 높이고 uphill이 시작되면서 조금씩 속도가 떨어지기 시작한다. 약 30분 정도 라이딩을 하다 보니 동키대장이 마중을 나왔다고 하면서 마을 어귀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조금만 더 가면 숙소가 나온다는 말을 100% 믿지는 않았지만 만만한 라이딩이 아니었다. 이제부터는 계속해서 경사도가 높아지는 uphill 구간이 연속으로 나오기 때문이다. 도로를 굽이굽이 몇 굽이를 돌면서 계속해서 고도를 상승하는데 서서히 지치기 시작한다. 그래서 이번 일정에서 이날이 엉덩이가 가장 아팠던 최악의 구간으로 기억하게 만들었다. 피콜로 호텔에 들어와서 저녁 식사를 하면서 맥주를 한 잔씩 마셨다. 그런데 대원들의 표정을 살펴보니 모두 다 얼굴에는 피로가 뚝뚝 떨어져 보인다. 그러더니 식사를 마치자마자 하나 둘 자리를 이탈하고 있었다.